하나성형외과 우홍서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이 꺼짐의 원인과 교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눈이 꺼, 꺼지면 미용적으로 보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지방이식이나 필러 시술을 하게 되는데, 하나성형외과에서는 현재는 지방이식보다는 예전에는 지방이식을 했는데 발전된 필러로 간단히 이렇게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 뜨는 기능에 별 문제가 없을 때에는 간단히 필러를 이용해서 교정을 해드-, 하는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아주 심한 경우에도 피-, 필러 시술을 정교하게 해서 이렇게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젊은 분의 경우에 그 쌍꺼풀 수술 후에 이렇게 꺼짐이 발생한 경우입니다. 눈 뜨는 기능도 모자라서 눈도 덜 뜨게 되고 일명 소세지 눈에 사-, 그 위에 꺼짐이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눈 뜨는 기능을 회복시키면서 쌍꺼풀 수술을 다시 하게, 정확하게 재수술을 하게 되면 이식 같은 건 필요 없이 이렇게 개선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뭐가 부족함이 있어서 생기는 경우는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꽤 많이 꺼졌지만 그 눈 뜨는 기능이 정상적이지 않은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식을 해서 눈 뜨는 기능이 좋아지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수-, 그 검사를 해서 알 수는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눈 뜨는 힘을 개선시켜서 꺼지는 거를 개선시키는 게 주 첫 번째 필요한, 이분한테 필요한 수술입니다. 그리고 그 지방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밖, 요, 나, 바, 바깥쪽에 있는 지방을 안쪽으로 갖고 와서 어느 정도 시야에서, 수술 시야에서 이렇게 개선시킨 모습입니다. 나중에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간단히 필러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필러나 지방이식을 먼저 시술하게 되면 눈 뜨는 기능은 회복이 안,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시다시피 그 굉장히 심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과한 첫 수술에 의한 상황입니다. 이, 이쪽, 이쪽도 많이 그, 어, 그 조직 유착이 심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조직 유착을 다 풀어주면서 재수술을 통해서 개선시키게 됩니다. 이럴 때 그 부족한 주-, 수술 시야상 부족, 수술 시야상 부족한 지방이 있는 경우에는 그 지방 이식을 통해서 그 수술적으로 지방을 어디서 띠, 제, 띄어서 여기에다가 직접 이식하는 경우를 동시에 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심한 경우에는 눈 뜨는 힘을 개선시키면서 조직이 없기 때문에 그 하나성형외과에서는 주로 눈 밑, 눈 위와 비슷한 눈 밑 지방을 채취해서 그 첫 수술을 하면서 지방, 지방 이식을 그 주사기로 하지 않는 지방, 그 수술적으로 지방을 띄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의 모습입니다. 그 간단히 필러로 할 수 있는 경우에는 간단히 이렇게 필러로 개선하는데 눈 뜨는 기능이 정상일 때 이렇게 개선하게 됩니다. 눈, 그 수술 후에 문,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각 개개인에 따라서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는 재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적인 문제가 없이 이렇게 눈 뜨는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꺼짐이 있으면 일단 눈 뜨는 기능을 먼저 개선하고 나중에 필요하면 필러로 간단히 추가적으로 개선하게 됩니다. 그 다른 미용 수술과 마찬가지로 눈이 꺼졌다고 해서 어떤 단순하게 하나의 시술, 즉 뭐 지방 이식이나 눈밑 필러, 눈, 그러니까 눈꺼풀 필러 뭐 이런 거를 그냥 단순하게 시술하는 게 아니라 각 개개인의 문제에 따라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교정 방법은 다르게 됩니다. 이상 하나성형외과 우홍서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